은심아.
아버지!
어머, 왜 그래? 꿈 꿨어?
네가 고향을 내려온다고?
은심아,
밥 먹자.
태호가 은근히 멋있게 늙었네.
엄마, 이것들 보래. 와, 너 또 삐졌나?
좀 그만 투덜거려, 투덜이.
아니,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니다 이제 와.
학교가 폐교가 됐더라.
몇 안 남은 소꿉친구 아이가.
소풍 가자. 돌이켜보면 네가 나를 평생 지켜준 천사였어.
다음에 다시 태어나도 네 친구 할게야.
지금 몇 킬로 살다 죽었으면 싶다. 재밌게.